지금부터 저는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서 속초 맛집으로 소개되는 맛집들에 대한 진실을 파헤쳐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속초 여행에서 쓸데없는 줄서기부터 시간 낭비, 돈 낭비까지 한 해에만 이천오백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한다는 대한민국 강원특별자치도 속초에서 이박 삼일 동안 가장 유명하다는 관광 맛집들과 현지인 맛집들까지 총 열다섯 곳에 직접 다니면서 먹어보며 S등급부터 D등급까지 차례대로 티어를 정해봤습니다. 물론 맛집에 대한 기준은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에겐 최고의 한 끼였던 집이 다른 누군가에겐 돈 아까운 집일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개인의 취향을 최대한 배제하고 웨이팅을 할 만큼 기다릴 가치가 있는지, 여행 와서 일부러 찾아갈 만한 곳인지 그 기준에서 솔직하게 판단해봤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은 불스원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시간이 이날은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서울에서 출발해서 약 일곱 시경에 속초에 도착했습니다. 속초 여행 첫 번째로 어, 꼭 반드시 이 식당을 가고 싶었거든요. 바로 얼마 전 성시경님의 먹을 텐데에 출연해서
를 먹으러 속초에 전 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맛없으면 제 채널 보지 마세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오십 분이고요. 웨이팅은 한 팀도 없었는데 지금 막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빨리 가서 대기표를 좀 뽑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오세요.
어머님 보통 몇 시 나와서 하시는 거죠? 하려면?
나 이거 지금 새벽 두 시 반에 나왔어.
감사합니다. 저희 이따가 여덟 시 오십 분에 올게요, 그러면.
예, 첫 타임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예.
이 앞에 손님이 열한 시 이후에 방문하는 번호표를 받아가셔서 운이 좋게 일 번이 쓰여있는 첫 번째 번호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침 여덟 시 오십 분까지는 시간이 좀 남아있어 잠시 차에서 밀린 일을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생각보다 일처리가 늦어져서 여덟 시 오십오 분 정도에 가게에 도착을 했는데 이미 저희 테이블을 제외하고는 다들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전원식당 대표 메뉴는 두루치기와 된장, 일 인 기준 만 오천 원으로 직접 만드신다는 반찬 여러가지에 이 산더미처럼 쌓아올려진 두루치기, 짙은 빛깔의 된장찌개까지 자리에 앉자마자 거의 바로 가져다 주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두루치기 맛 진짜 맛있다. 우리가 흔하게 먹는 고추장 제육 같은 맛보다는 돼지고기를 아주 한가득 때려부은 김치찌개를 가장 맛있는 맛이 우러날 때까지 확 졸인 짜글이 같은 느낌으로 적당한 달달함에 잘 익은 김치의 새콤함, 두툼하게 썰렸지만 부드럽게 익은 돼지고기의 맛까지 이 밥을 한 세 그릇 정도는 순식간에 처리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 만큼 엄청나게 맛있었습니다. 이 향에 조금 민감하신 분들은 약간의 돼지 지방 냄새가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저는 이런 향이 오히려 노포백반의 정겨움을 살려주는 것 같아서 크게 신경 쓰이진 않더라고요. 식사 마치고 주방 쪽을 보니 계속해서 제육을 새롭게 준비하고 계시고 무엇보다 이 어머니와 함께 일하는 아들, 며느리분들이 너무 정겹고 수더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더 자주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따뜻한 식당이었습니다. 자, 지금 막 전원식당에서 밥 먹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아, 진짜 맛있었다. 고기도 이제 두껍게 썰어주신 것도 되게 좋고 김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이 김치는 꼭 한번 속초 올 때마다 생각이 또 날 것 같아요. 다음 장소로 또 가시죠. 이 현지인의 맛집이었지만 이제는 관광객들까지 섭렵해버린 이곳 성시경님이 극찬한 전원식당 티어는 A입니다.
두 번째로 찾아온 곳은 봉포머구리. 티맵에서 랭킹 삼 등에 빛나는 물회집으로 청초수 물회, 항아리 물회와 함께 속초물회 삼 대장으로도 불리는 집입니다. 사실 여기는 저희 아버지가 한때 가장 좋아했던 물회집이기도 한데 지금같이 큰 건물을 세워 확장 이전하기 전까지는 나름 속초에서 가장 맛있는 물회집 중 하나로 자주 언급이 되던 곳입니다. 그런데 최근 달린 후기들을 찾아보면 심상치 않다 싶을 정도로 좋지 않은 후기들로 도배가 되어 있어 옛날과 비교해 얼마나 달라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집 앞이라고 해도 찾아서 먹을 것 같진 않아요. 일단은 저희가 일부러 좀 오픈 시간에 맞춰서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에 올라가는 회가 굉장히 좀 푸석푸석하고, 그리고 이 오징어 순대는 최악이었습니다. 먹었던 오징어 순대 중에 아...
사실 이날 방문한 시간이 아침 열 시 반, 오픈한 지 삼십 분밖에 되지 않았을 때라 어느 정도 신선하게 손질된 물회가 나오지 않을까 좀 기대했었습니다. 제가 주문한 건 이만 육천 원 전복해삼 물회와 모듬 오징어 순대. 주문한 지 약 오 분도 되지 않아 음식은 빠르게 서빙되었고 밑반찬은 그냥저냥 평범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제가 받은 전복해삼 물회, 이 전복과 해삼은 씨알은 작아도 방금 썰어주신 것처럼 신선했지만 그 외 나머지 횟감들은 푸석푸석하게 마른 느낌이라 냉정하게 신선하다거나 맛있다고 하긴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그냥 물회 맛이야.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우리가 지금 오픈 시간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회가 퍼석퍼석한 게 그냥 그대로 느껴져.
물회 육수도 비교적 점도가 있는 편이었는데 깔끔한 스타일의 육수를 기대하시는 분들에겐 조금 아쉬움이 남을 수도 있을 것 같았고, 근데 여기서 더 큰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요. 추가로 주문했던 오징어 순대가 차례대로 전복, 치즈, 기본이 순대 속으로 들어있는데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 오징어 순대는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오징어 순대 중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퀄리티가 좋지 않았습니다. 전복 오징어 순대는 전복 내장의 비린향이 계속 올라와서 도저히 손이 가지 않았고, 다른 오징어 순대들도 오징어가 도저히 이로 끊어지지 않을 정도로 질깃하게 말라있어 음식은 거의 먹지 못하고 자리를 일어나게 되었어요. 어, 사실 티어 중에서도 이 티어가 절대 나오지 않기를 바랬지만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속초 여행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봉포머구리는 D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차를 타고 바로 이동한 다음 장소는 속초 관광시장입니다. 속초 여행의 꽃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먹을 거 하나도 없다는 호평을 받는 속초 관광시장의 먹거리들을 빠르게 파헤치러 왔습니다. 사실 저는 이 속초시장을 스무 번을 넘게 와봐서 여기 음식들에 대한 큰 감흥이 없는 상태인데 최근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서 엄청나게 이목을 끌고 있는 먹거리가 있길래 그걸 제일 먼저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주말에는 최대 두 시간까지 웨이팅해서 먹는다는 논란의 술빵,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솔직하게 속초 여행 한 스무 번 넘게 오면서 이 술빵은 한 번도 사 먹을 생각을 한 적이 없어요. 왜냐면은 줄 자체가 너무 길기도 하고.
제가 방문했을 때는 앞에 사십 명 정도가 대기를 하고 있었고 줄은 생각보다 빠르게 빠져 이십 분 정도 만에 논란의 술빵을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먹어볼게요.
뭐 솔직히 술빵 맛은 그냥 누구나 아는 평범한 술빵 맛이었습니다. 장점이 있다면 이 회전율이 워낙 좋다 보니 누구나 갓 나온 따끈한 술빵을 먹을 수 있다는 것 정도. 그래서 이 술빵의 티어는 B입니다.
근데 원래 술빵 여기저기서 좀 드셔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식었을 때는 큰 차이는 모르겠다. 어, 따뜻할 때는 네네 그렇죠.
음, 그냥 갓 따, 따뜻할 때 먹는 게 맛있다.
예, 예. <laughs> 근데 사람들 심리가 <laughs> 줄이 너무 많이 서니까 늘 이 자리만 붐비는 것 같아.
<laughs> 네.
근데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여기 이 막걸리 술빵집에는 손님이 항상 미어 터지는데 바로 옆에 있는 또 다른 술빵집은 정말 손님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이거는 옆에 가게에 비하면 진짜 아닌 것 같아. 사람들이 왜 저런 반응을 보여주는지 모르겠어.
이 맛에 있어 차이가 날까 해서 옆집 술빵도 한번 구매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완전 카스테라인데? 씹는 식감이 부드럽고 뭐 맛에 우열이 있는 건 아니고 스타일이 좀 다르다. 근데 그 어디도 두 시간씩 기다려서 먹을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맛있어요.
속초시장을 대표하는 먹거리 딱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닭강정을 선택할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는데 저는 튀긴 닭을 시켜먹는 속초식 닭강정을 그닥 좋아하진 않습니다. 저는 속초식 닭강정이 아무리 맛있어도 갓 튀긴 치킨이나 갓 버무린 닭강정보다는 절대 더 맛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속초식 닭강정이 주는 매력도 있죠. 식은 후에도 바삭함을 유지하고 있고 양념맛도 나름 중독성이 있지만 속초를 대표하는 맛이라고 하기에는 다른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습니다.
닭강정은 식을수록 맛있다. 그래 거짓말이거든. 먹을만, 그러니까 식어도 먹을만하다 그래야지. 식을수록 더 맛있다는 건 거짓말이거든. 그래갖고 이게 유래가 이렇게 된 거야.
솔직히 속초시장 안의 닭강정은 어딜 가든 맛이 다 비슷비슷합니다. 대신 이 시장 안에서도 미지근하게 식혀져서 나오는 닭강정집이 있고 일반 닭강정처럼 따뜻하게 나오는 닭강정집도 있습니다. 어차피 포장해서 나중에 먹을 거라 식은 닭강정이 낫겠다 하시는 분들은 중앙 닭강정이나 만석 닭강정을 드시면 되고, 나는 따뜻한 닭강정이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속초시장에 숨겨진 현지인만 가는 닭강정 맛집 장산리 닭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속초시장 마지막 코스는 제가 속초시장으로 올 때마다 한 무더기씩 꼭 사가는 마성의 꽈배기 맛집 코끼리 분식입니다.
자, 저희 마지막으로 가고 있는 곳은 그 코끼리 분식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먹어본 꽈배기 중에서는 여기가 한 세 손가락 안에 꼽을 수 있다 싶을 정도로 진짜 맛있는 꽈배기를 파는 곳입니다.
사실 여기 꽈배기는 서울의 여타 맛있는 꽈배기집이랑 비교했을 때도 확실히 우위에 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꽈배기가 찢어지는 살결부터 고소하지만 전혀 느끼하지 않은 기름의 맛, 크리스피한 겉껍질까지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꽈배기를 만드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속초시장의 마지막 코끼리 분식 꽈배기의 티어는 A입니다. 자, 어느덧 일 일차 마지막 식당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장시간 운전에 피로가 많이 쌓여 있었는데 그래도 속초는 맛집들이 거의 다 모여 있어서 금방금방 갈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번 여행 최초로 S tier 맛집을 발견해냈습니다.
아, 그 전에 잠깐! 사실 이번 속초 여행을 올 수 있게 도움을 주신 고마운 브랜드가 있어 한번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비오는 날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불스원 매직그립 슈퍼클리어 발수 코팅제와 안티포그 김서림 방지제입니다.
이 불스원에서 나온 그 클리어뷰 발수 코팅제인데요. 아, 사실 이 비 오는 날 그 너무 비가 많이 내리면서 갑자기 시야 확보가 안 되고 이럴 때 당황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 불스원에서 나온 클리어뷰 발수 코팅제의 제일 큰 장점은 이렇게 비가 오고 있는 상황에서도 발수 코팅제를 스프레이처럼 뿌려주면은 매우 간단하고 쉽게 시야 확보를 어, 할 수 있다는 사실.
사실 제가 지금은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지만 제 첫 차가 십 년 된 구형 스파크였거든요. 한 번은 수원에서 폭우가 내리던 날 와이퍼가 쏟아지는 비를 버티지 못해서 시야 확보가 아예 안 되는 상황이어서 정말 위험했었는데,
사실 그때 이런 그 클리어뷰 발수 코팅제를 미리 알고 있었더라면
조금 더 편하게 운전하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 실리콘계 발수 코팅 성분으로 효과가 엄청나게 빨라서 이렇게 비오는 날 급박하게 사용해야 하는 상황이면 편하게 칙 뿌려주기만 하면 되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유막 제거제로 유리를 잘 닦아준 뒤 그대로 뿌려주기만 하면 이렇게 물맺힘 없이 깔끔하고 깨끗한 시야를 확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안티포그 김서림 방지제도 시야 확보에 정말 유용한데, 여름이나 겨울에 온도차나 습기로 김서림이 자꾸 올라온다 싶을 때 이 안티포그 김서림 방지제 폼을 부드러운 천에 묻혀 문질러주기만 하면 최대 삼십 일 동안 시야를 방해하는 김서림도 방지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구매하시면 불스원 유막 제거제도 서비스로 주시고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불스원과 함께 안전운전 되시기 바랍니다. 다시 영상으로 돌아와 이번에 제가 최초로 에스티어를 드리게 된 이곳은 바로
옛날 수제비였습니다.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맛있다라는 후기가 가장 많았던 곳이기도 하고 한 일곱 시 반까지 영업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속초 현지인들만 간다는 장칼국수 맛집 옛날 수제비입니다. 솔직히 저도 장칼국수 꽤 많이 먹어본 놈이라 장칼국수에 에스티어를 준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었는데요. 긴 말 필요 없이 속초 장칼국수는 여기가 일 등입니다. 아니, 이 칼국수를 먹으러 속초를 와야 한다 해도 과언이 아닌 여기 지금 바로 소개드리고 싶지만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진 관계로 자세한 후기는 이 편에서 계속하겠습니다.